사람과 자연의 생활 속 쉼터, 고양시 호수공원. 고양시민들은 저마다 자신만의 휴식을 즐깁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것은 고양시 공공자전거 임대 서비스 피프틴입니다. 자전거의 평균 속도 15km, 15km를 이름으로 한 이 피프틴은 자전거를 통한 여유로운 삶, 당신과 환경을 위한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공공자전거 임대 서비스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피프틴은 뒷바퀴에 안전 커버를 설치하여 이물질과 옷이 끼이지 않게 하였고, 바구니를 장착하여 편의성을 도모한 점이 눈에 띕니다. 피프틴 파크의 중앙에는 무인 단말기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간단한 본인 인증과 결제 방식을 통해 대여가 가능합니다. 반납 역시 거치대에 고정시키면 자동 반납 처리가 됩니다.
저녁 먹으려고 나왔는데 저녁 먹고 나서 배불러서 산책 겸 호수공원 왔다가 피프틴 있는 거 알고 있어가지고 그 자전거 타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도 지금 덥지도 않고 해가지고 자전거 집에 없는데 자전거 없는 사람도 이제 이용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서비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프틴의 가장 큰 장점은 대여와 반납점을 달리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피프틴 파크가 다양한 곳에 퍼져 있는 만큼 고양시의 명소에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피프틴 파크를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고양시 관광 또한 가능한데요. 피프틴과 함께하는 고양시 관광, 저희와 함께 떠나볼까요? 친환경 교통수단 피프틴, 피프틴과 함께라면 몸도 튼튼 맘도 튼튼, 피프틴이 주는 행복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